다가오는 주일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세계의 교회는 매년 11월 셋째 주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를 생각하며 추수감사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사실 이 감사라는 것은 꼭 이런 절기를 통해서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평상시에도 우리는 늘 감사하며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말씀 여러분 잘 아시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범사에 감사하라 하는 것은요, 우리가 좋은 때, 평안한 때, 기쁜 때, 경제적으로 윤택하고 몸도 건강하며 하는 일이 무엇이든지 잘 될 때, 그래서 감사, 그러니까 하는 감사만이 아닙니다. 이 범사에 감사라는 것은 꼭 좋은 일만이 아니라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 슬플 때, 고달플 때, 경제적으로 핍절하고 몸은 병들고 자녀들은 하는 일마다 안 되는 그런 때도 그래도 감사, 그러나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감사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범사의 감사는 때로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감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병이 들었지만, 몸이 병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경제적으로 힘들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가정에 우환이 생기고 자녀들은 부모님들 마음 같지 않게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이 감사가 여러분 입에서 잘 나오시는지요? 시편 50편 22절 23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우리 입에서 우리 입에서 감사가 없는 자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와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 입에서 감사가 없는 자, 그런 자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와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 이를 생각하라고 그러는데 이 이를이 무엇이겠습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로 제사를 드릴 때, 감사로 예배를 드릴 때에 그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감사함으로 예배하는 자에게 당신의 구원을 보여주시겠다. 그렇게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성경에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께 감사를 참 잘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감사를 참 잘한 한 사람을 꼽으라고 하면 우리는 하박국 선지자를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 잘 아시지요? 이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는 그 이스라엘 상황은요, 꼭 오늘 우리들의 상황과 비슷합니다. 한 나라였지만 남과 북이 북이스라엘, 남쪽 유다로 그게 나라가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로 반목하고 싸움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북쪽 이스라엘이 앗수르라는 큰 강대국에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남쪽 유다 사람들은 너무나 태연했습니다. 남쪽 유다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저 북쪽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잘 믿지 않는 사람들이고 이방 족속과 타협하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망해도 당연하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반면에 남쪽 유다 사람들은 자신들 생각에는요, 자신들에게는 예루살렘 성전도 있고 율법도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남유다는 당연하게 지켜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안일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박국 선지자에게 계시가 내려집니다. 하나님께서 북쪽 이스라엘을 심판했듯이 내가 남쪽 유다도 그렇게 심판하시겠다는 계시였습니다.
이 멸망의 계시를 받을 때 하박국 선지자가 얼마나 놀랐던지 그래 이렇게 기도를 시작합니다. 하박국 3장 2절 말씀인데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기 놀랐다 라는 말의 원어적인 의미는 심히 두려워서 떨었습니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얼마나 심히 두렵고 떨었던지 그는 16절에서 오늘 본문 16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계시, 심판의 계시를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초에서 떨리는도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얼마 후에 유다 나라가 이방 민족 바벨론에게 초토화가 되고 처절하게 멸망당하게 될 것인데 지금 그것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 창자가 떨리고 입술이 두려움에 바들바들 떨리고 내 뼈가 꺾어지고 내 뼈가 썩어지는 것 같은 그런 커다란 마음의 아픔을 갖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이렇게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서도 그는 잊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있습니다. 다시 하박국 3장 2절을 보시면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라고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지금 코로나의 3년이라는 시간을 지나는 동안에 우리는 참으로 큰 고통의 시대를 겪어왔습니다. 또 북한의 잦은 미사일 발사와 핵으로 무장하기 위해서 이제 어찌 보면 7차 핵실험 가능성이 있는 그런 이 불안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또한 이태원 참사로 수많은 생명들이 목숨을 잃어버린 바로 이 땅에서 지금 우리는 살고 있는데, 우리 성도들이 기도해야 될 내용이 있다면 바로 이 하박국 선지자의 이 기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코로나 3년을 지나오면서 이태원 참사를 겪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창자가 떨리고 뼈가 꺾어지고 썩어지는 듯한 그런 아픈 상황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다른 어떤 기도보다 하나님께서 다시금 이 땅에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회복과 부흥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기를 그렇게 우리 성도들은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그것도 우리의 두 눈을 크게 뜨고 크게 뜨고서 우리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 크게 뜬 두 눈 중에 한 눈은 이 땅의 아픈 현실을 보아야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그 고통의 현장을 애끓는 심정으로 바라보며 긍휼히 여기시는 그 주님의 도우심이 그 고통의 현장에 임해 주시기를 애타게 고대하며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다른 한 눈은 하늘을 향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이 고통의 상황을 잘 알고 계신 하나님, 능히 이 고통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회복시켜 주시고 더욱 부흥케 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요, 하박국 선지자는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 기도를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하박국 3장 17절 말씀 보시면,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달까지 수요일 예배마다 성서 지리 공부를 했습니다. 성서 지리 공부를 시작할 때에 그 성서, 그러니까 성지, 성서에 나오는 그 성지의 이스라엘의 기후와 또 추수하는 곡식들에 대한 말씀을 먼저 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혹시 기억나십니까? 우리나라 달력으로 4월이 되면 그 이스라엘 달력으로는요, 절기로는 초실절이라고, 초실절. 처음에 곡식을 거둔다 해서 초실절이거든요. 이 초실절이 우리가 절기를 지키고 있는 부활절입니다. 부활절이 이스라엘은, 유대민족은 초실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이 지나고 제일 처음 보리추수가 시작됩니다. 보리추수. 그게 4월쯤입니다. 4월에 초실절 첫 이삭을 들어서 보리를 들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때부터 보리추수가 시작되거든요. 5월 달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식인 밀추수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밭에 뭐가 없습니까? 밭에 먹을 것이 없대요.
그러니까 결국은 보리 추수와 4월달과 5월달 보리 추수와 밀 추수는 흉작이 된 것입니다. 그렇죠? 예. 그다음부터는요, 이제 그 땅에는 농사를 지을 수 없어요. 여름이 바짝 마른 여름이 시작되기 때문에 이제 과실수에서 과실을 따야 됩니다. 근데 참 감사한 것은 이스라엘 땅이에요. 4월부터 10월까지 무화과 나무는요, 무화과 나무가 있는데 이거는 4월부터 10월까지 5번 정도 열매를 맺고 추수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무화과 나무가 얼마나 귀한 나무겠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했다. 그러니 무화과 나무 열매를 추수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8월 달에는 포도나무의 열매를 추수합니다. 포도 열매를 추수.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니 8월 달에도 맺게 되는 포도 열매 수확도 하나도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언급은 없지만요, 사실은요, 9월 달에 석류가 추수가 됩니다. 아마 석류 추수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10월 달로 넘어가면 이제는 감람나무 열매를 추수하게 됩니다. 그건 오늘 말씀 보니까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그러니까 10월 달에 감람나무 열매도 하나도 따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11월 달에 넘어가면 마지막으로 대추나무 야자수, 대추 야자 열매를 거두게 되는데 아마 그것도 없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하박국 선지자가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라고 고백을 합니다만은 이 무슨 뜻입니까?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했는데 1년 동안 밭과 과수원에서 어떤 추수도 못했다는 것입니다. 완전히 흉년을 맞이한 것입니다. 4월달 보리, 5월달 밀, 8월달 포도, 10월달 감람나무, 어떤 열매도 맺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4월달부터 10월까지 맺게 되는 무화과나무 열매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로 감사해요? 뭐로 감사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18절에 뭐라고 합니까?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1년 동안 밭과 과수원에서 추수한 것이 없고 고통의 순간을 맞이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저버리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기에 새롭게 회복과 부흥을 일으켜 주실 것을 믿기에 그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기뻐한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고백을 들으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지가 원망과 불평을 쏟아놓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저버릴 수 있는 그런 고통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겠다고 고백하고 있으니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기쁘셨겠습니까? 얼마나 행복했겠습니까? 여러분, 시대가 어려울수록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향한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이 감사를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으로 인한 즐거움과 기쁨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비록 고통의 한가운데에 있을지라도 그 고통을 바라보면서 그 고통의 문제를 능히 해결하실, 역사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그 하나님을 말미암아 감사하며 그 하나님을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 하나님을 말미암아 기뻐하는 그 모습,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성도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하박국 선지자는 그렇게 고백하면서 마지막 기도를 이렇게 맺고 있습니다. 19절 말씀 보시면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이다. 그렇게 기도를 마칩니다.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이 감사의 힘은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사람으로 아름답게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이 감사의 힘은 우리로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아주 높은 곳으로 올려서 그렇게 믿음 안에서 그 땅을 살아가도록, 이 땅을 살아가도록 그렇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감사의 힘은 고통의 현장에서도 불안함과 두려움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바꿔주는 그런 놀라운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모두 이 하박국 선지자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이 감사 신앙을 소유하게 되므로 늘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회복과 부흥을 기대하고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 이 땅을 살아가는, 감사로 이 땅을 살아가는 그런 축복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